음, 우리 친구, 자, 이제 여기서 나갈 수 있어. 계속 우리 내 선의를 거절하다니.
뭐해?
말 걸리지 마라. 너도 어른이 되면 알 거란다.
동갑인 주제에.
아, 입 닥쳐. 네가 우수를 하니?
몰라. 네가 그런 식으로 하면 말이야, 사회생활할 때 얼마나 힘든지 아니? 사회생활은 눈치가 전부야. 새겨들어.
고민할 생각 없이 그냥 뛰면 됩니다. 괜찮아요. 아, 일부러 꼬맹이 안 노리고 뭐로부터 노리는 거 보소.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야, 이러, 야, 이,
아, 이거 진짜 똥거대.
아, 야, 이씨, 이렇게 은근슬쩍 갑자기 도와주면서, 어, 도와주면서 두근두근하게 하지 말란 말이야. 어, 괜히 더 기대하게 만드네. 야, 문 닫아야지, 문 닫아야지. 그지, 그지, 기지, 기지. 자, 엽총, 엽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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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 으, 너 조준할 줄 알아?
나도 몰라, 일단 해봐. 기어스 있어봐.
너, 너 사람을 죽였어.
그렇게 해서 널 살렸잖아. 그럼 된 거잖아.
모래 살인자가.
아자, 아자. 얘 둘 뭔가 케미가 잘 맞는다. 뭔가 미묘하게 마음에 든다.
힘들다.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닥쳐. 인생을 혼자야.
아, 그렇구나.
그것보다 지금 여기 무거운 것 같으니까 너 좀 내려봐.
아자, 있잖아.
왜 그래?
그래도 최소한 나 덕분에 살았다는 것만 알아줘.
닥쳐. 거기에 총이 없었으면 우리 둘 다 죽었다.
아, 어, 좋아. 지금 체크포인트에 도달했어. 우리는 안전하다는 뜻이야. 이대로 조그만 표류하다가 보면은 우리는 분명 육지에 도착을 할 거야. 내 말 맞지? 육지 도착하면은 우리 안전하게 할 거라고. 자, 내 손 잡아. 그래, 잘했다. 잘했어? 어, 오케이, 좋아요. 잘했어, 식스야. 얘가 예전부터 인성이 나쁜 건 아니었구나. 아무래도 이번 사건을 통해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 거야. 그치, 식스야? 공도 있군요.
내가 부수고 싶었던 건 적들이 아니라 이 세상이었단다. 식스가 미안해. 도와주러 왔구나. 미안, 나도 잡혔어. 살살해.
알았다. 고마워하지 마라. 딱히 널 위해서 구해준 게 아니니까. 우리예요, 잠깐만.
잘했어.
야, 식스야, 너 정말 웬만해서 놀라지를 않는구나. 훌륭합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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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식스야, 미안. 원래 인생은 실전이야. 자, 저인 모차, 저인. 아니, 어, 저 낙서하는 친구 오랜만에 보네. 분명히 내가 끝장을 낸 것 같은데 아직까지 멀쩡하다고. 식스야, 가까이 가지 마라. 위험하다. 식스야, 뭐해? 식스야, 식스야! 비켜봐. 식스야, 비켜. 비...
뭐라고?
아,
아니야. 그 한마 뭐야? 아, 아, 그걸로 어떻게 알아? 아, 아니, 아닙니다. 잘해라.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일어서.
네.
챙겨.
네. 아, 네.
가자.
Oh my god.
야, 춥냐? 오다 주웠어. 입어. 그래, 오다 주워도 없는 것보단 낫지.
왜 그래? 뭔가 기분이 묘한데.
너 목소리가 바뀌었다.
내 목소리는 원래 이랬다.
어, 그, 그래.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 식사는 뭐니?
네? 아, 시, 식사라니 무슨 소리야. 탈출부터 해야지.
자, 누님 도착했습니다. 잘했다. 목이 마른데 한 잔만 따줄 수 있겠니?
알겠습니다. 누님을 위해. 찰칵. 어떻습니까?
난 커피 안 마신.
아, 알겠습니다. 으이, 아, 어떠십니까?
우롱차잖아. 다시 따.
아, 알겠습니다. 에, 참고로 뭐가 취향이신지.
난 콜라다.
알겠습니다. 제발 콜라!
아. 야, 콜라라고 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어나.
일어나.
앉아.
앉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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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일어나라고.
아.
앉아.
앉아.
일어나.
일어나.
콜라다. 알겠냐?
알겠습니다.
앉아.
앉아.
일어나.
일어나.
앉아.
앉아.
마지막 기회다.
알겠습니다.
엎드려.
아니, 엎드리는 키는 없어서.
엎드려.
엎드리는 키가 없는데.
그럼 기어.
기겠습니다.
자, 한 발 다닐 때마다 실시한다. 나는 쓰레기다.
나는 쓰레기다.
나는 주인공이 아니다.
나는 주인공이 아니다.
나는 무능 하다.
나는 무능 하다.
일어서.
일어서.
손전등이나 제대로 비춰라. 알겠냐?
알겠습니다.
아, 내가
당할 것 같아. 언젠간 복수할 거야.
A few moments later. 날 버리고 먼저 튀다니. 역시
식스 누나십니다. 제가 기꺼이 미끼가 되드리겠습니다.
이야, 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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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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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 레버까지.
아, 따뜻하다.
저 누님.
왜 그래? 너도 같이 짤래?
아니요, 일단은 쬐긴 쬐 텐데요.
아우야.
예, 식스님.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으렴.
알겠습니다.
인생이라는 건 말이다. 혼자 살 때도 있지만 더불어 사는 것도 중요하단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불어 산다는 뜻은 말이다. 어깨동무하면서 돌아다닌다는 뜻이 아니야.
그럼 무슨 뜻이라는 거죠?
한 명은 내 발판이
되는 거지.
명심하거라. 인생은 혼자 사는 거지만 더불어 살아가야 한다.
알겠니? 알겠습니다. 그래, 그럼 이제 충분히 몸도 식혔으니 이동하는 게 좋겠구나. 예. 먼저 움직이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천천히 해. 네.
근데 식스님?
왜 그러니?
왜 챕터가 진행될수록 목소리가 달라지는 것 같죠?
<laughs> 그게 바로 성숙해진다는 거란다.
그, 그렇군요. 전 아직 어려서요. 잘 모르거든요. 그렇다고 어리다고 놀리지 마세요. 가자 가자. 어? 여러분 아직 여러분 아직 발견 안 됐지? 자, 발견되지 않았어요. 자, 자 갑시다. 조용히 가면 식스도 눈치 못 챌 거예요.
정지. 왼쪽.
왼쪽이요?
왼쪽.
왼쪽.
직진.
직진.
자, 보이지?
보, 보입니다.
자, 내가 전에 몇 번째 기회를 줬더라?
아, 한 다섯 번 정도 놓친 것 같습니다.
음, 그래 그래. 그럼 절반 정도면 성공하겠지, 그지?
그럴 것 같습니다.
자, 내가 뭐 좋아하는지 알지?
콜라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한번 뽑아보렴.
네, 알겠습니다. 무슨 색이지? 무슨 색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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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스님. 제가 해냈어요, 식스님. 식스님, 제가 해냈어요. 제가, 어, 어 식스님, 왜, 왜, 왜 싫어하세요? 식스님, 봐요, 콜라예요. 왜, 왜, 왜 혐오하는 거죠?
정녕 모르겠니?
모르겠는데요.
상표를 잘 보거라.
코카콜라. 맛있어요, 코카콜라.
난 펩시파다. 앉아.
앉아.
한 번 더 기회를 준다. 내가 있던 거지 같은 걸 마시라고?
저기, 식스님.
왜 그래?
설마 모든 코카콜라 파를 욕하는 건 아니시겠죠?
아이,
그 눈을 보고 말씀하세요. 정말로 코카콜라가 싫어요?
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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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취향 존중해주렴.
알겠어요. 그럼 일단 한 번은 더 해볼게요.
찰캉.
무슨 색이지? 자, 밝은 데로 가보자.
커피다. 그래서 무슨 색인데? 무슨 색이냐니까?
앉아.
일어서 무슨 색인데?
앉아.
일어서 무슨 색이냐고?
앉아. 일어서. 자, 식스님, 우리 갈 길이 멀어요. 빨리 가도록 하죠.
캔커피였구나. 거기 서라!
뭐야? 어? 식스!
서로 도와주며 산다고 했지? 기억하지?
네, 기억합니다.
그렇지. 자, 손을 뻗어.
그런데요.
뭐하고 있어? 시간이 없어.
잠깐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봐, 안 돼.
돌아가. 돌아와. 돌아. 돌아오라고.
식스 누나, 사람은 더불어 살아간다고 했죠? 그리고 발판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어. 식스님 평생을 함께 하겠습니다. 식스님이 없으면 전 살아갈 수가 없지요. 아이, 그렇지, 그렇지. 자, 우리 식스 누나, 식스 누나가 없으면 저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식스 누나? 말씀을 하시죠? 아무것도 아니다. 삐, 삐지신 거 아니죠? 아무것도 아니다. 아이, 또, 아이, 장난친 거예요. 장난. 장난도 몰라, 어? 아니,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언젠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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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봐. 자, 있어봐. 자, 호이자. 누나, 일로 와요. 아이, 장난도 못해요. 아이, 이렇게 딱딱하면 안, 안 되죠. 자, 우리 빨리 앞으로 가자고요. 화난 거 아니죠? 식스. 대체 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식스 누나. 곧 제가 복수하러 갑니다. 오래 안 걸려요.
십 년 후 반드시 복수할 거야. 이십 년 후,
나도 많이 늙었군.
삼십 년 후.
내가 여기 언제 갇혀 있었더라? 아, 그래 맞아. 아, 이제 식스에게 코카콜라를 들이부은다 했지? 그렇지, 그렇지. 이 복수는 절대로 잊지 않을 거야. 사십 년 후. 내가 왜 여기 있었더라? 아, 아, 맞아. 이 배먹을 스택스. 그 녀석이 내 손을 놨어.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천구백칠십이 년 후.
죽여줘.